마곡 엠벨리 7단지에 갔습니다. 부동산 관련 앱 호갱노노 강서구 월간 1위 조회수를 기록한 단지입니다. 예전부터 관심이 많은 단지인데 마곡에서의 대장이라는 엠벨리 7단지는 넓은 자연 녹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멋진 view를 자랑하는 스타벅스 건물이 있습니다. 스타벅스 건물의 루프탑에서 바라본 마곡지구의 전경은 참 멋졌습니다. 마곡 엠벨리 7단지는 1004세대입니다. 국민임대 81세대, 장기전세 257세대를 포함하고 일반 분양은 666세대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4년 6월 12일에 승인되었고 용적률은 238%, 건폐율은 28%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63대 가능합니다. 지역 난방 열병합 단지이고 최고 16층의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2평, 33평, 44평, 45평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9호선으로 마곡나루 신논현까지 30분 정도, 도어투도어로 50분 정도 걸립니다. 9호선 황금 노선이 지나는 데다 여의도 쪽은 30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어서 여의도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합니다. 마곡나루역으로 공항철도도 이용할 수 있는 엠벨리 7단지는 위치와 교통적인 측면에서 마곡지구의 대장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9호선 마곡나루역과 공항철도 마곡나루역을 끼고 있는 아파트이므로 더블 역세권이라 근처에 있는 5호선 마곡역까지 따지면 트리플 역세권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2023년 1월 16일 704동 8층이 직거래로 계약되었는데 이번에 거래된 물건은 햇볕이 잘 들고 환기가 잘 되는 정남향, 판상형의 산책로 view를 자랑하는 로얄동에서 나온 매물이었다고 합니다. 이력을 열람해보면 704동 8층 물건은 추정이지만 60대 공동명의 부모님이 자녀에게 증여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근저당은 2015년에 다 갚은 상태의 아파트였습니다. 수증자가 30대 초반에 10억 6,400만원을 근저당 하나 없이 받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엠벨리 7단지 KB 시세 일반 평균 15억 5천만원이 나오니 30% 증여 처리하면 대충 가격이 나옵니다. 원래는 특수관계인 간 거래 시 매매 금액이 시가의 30% 또는 3억 원 넘게 저렴하면 증여세가 부과됩니다. 그것을 활용한 부동산 하락기의 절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돈이 있는 분들은 부동산 하락기를 재산 증식과 자산 이전의 방법으로 사용하지만 이 거래를 직접 목도한 일반적인 매도자들은 대부분 부동산 가치의 하락의 공포에 자신의 자산을 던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아파트 폭락의 트리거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부동산의 폭등과 폭락은 매도자, 매수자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현상입니다. 이 현상을 임의적으로 만드는 행위야말로 시장 교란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 내용으로 한동안 마곡의 폭락을 이야기한 언론 기사와 유튜버들의 영상들이 올라왔었습니다. 본인은 오늘 엠벨리 마곡 7단지를 임장하면서 현재의 단지 모습과 실거래가와 실제 매물의 가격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부동산 폭락이라는 단어의 어그로를 끄는 짓은 저는 안 하겠습니다. 앞서의 영상들에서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부동산 아파트는 부동성 그리고 부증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치적인 특성이 가장 중요한 부동산의 특성 중 하나입니다. 그에 따라 엠벨리 7단지는 강서구에서 가장 위치적인 측면에서 대장이라 불릴만 합니다. 마곡지구 자체가 아직 여러 건물이 들어서고 있는 이유로 공사 중 진행되는 분진과 소음 등의 피해가 있는 듯 보입니다. 9호선, 5호선 그리고 공항철도의 트리플 역세권의 엠벨리 7단지는 단지 특성상 조망 자체도 훌륭하였으나 일부 단지는 르웨스트가 준공되면 일부 조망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6단지와 7단지 사이를 가로지르는 메타세콰이어길과 스타벅스, 건물 뒤쪽의 넓은 공원은 마곡지구의 단지 중에서도 거의 최고라 생각됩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1월 다섯째 주 기준 마곡동에 속한 강서구의 매매가격 변동률은 서울 25개 구 가운데 가장 컸습니다. 저가 양수로 의심받을 상황은 맞지만 이미 최근에 집값이 많이 떨어져서 인근 마곡 힐스테이트 32평의 매매시가가 10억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증여세를 낼 조건인 시가에 비해 30% 싸거나 3억 원 넘게 저렴한 수준은 아닌 듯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자산가치의 폭락에 겁먹은 매도자의 던짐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분양가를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2014년 마곡지구 분양할 때 일부 대형 평수와 저층 세대의 미분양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분양가가 높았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엠벨리 7단지의 30평형대의 주택가격은 평균 발코니 확장 비용 등의 옵션 비용까지 포함하면 평균 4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평당 1,350만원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3년 이후 33평은 한 건의 매매가 체결되었고 그 매매건은 직거래로 앞서 이야기한 특수관계인의 거래로 판단됩니다. 현재 16억에서 18억의 매물이 올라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평균 매물 가격을 17억으로 잡으면 평당 5,100만원에 육박합니다. 분양가 4억 5천만원을 17억대로 매도한다면 산술적인 상승률은 278%입니다. 이 상승률에 대한 별도의 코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놀랍군요. 44평, 45평 통칭하여 40평대의 분양가는 5억 5천에서 5억 7천만원까지였습니다. 평균 분양가를 5억 6천으로 잡으면 평당 분양가는 1,200만원에서 1,300만원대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실매물로 올라와 있는 매물은 19억에서 22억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평균 20억으로 잡으면 평당 4,600만원입니다. 분양가 5억 6천만원을 20억대로 매도한다면 산술적인 상승률은 257%입니다. 역시 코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33평과 마찬가지로 강서구에서 이런 평당 금액이 나온다는 것은 마곡지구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각자의 판단의 영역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개인적인 코멘트는 이것으로 가름합니다. 가치가 있으면 가격의 상승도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아파트 시장은 빈익빈 부익부의 시장성이 공고해질 것입니다. 지역적 특수성에 따른 가격 차이도 지속될 듯 보입니다. 이야기를 좀 바꿔서 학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공항초등학교와 신방화역, 송화초등학교, 서울공진초등학교, 중학교는 마곡중학교, 마곡한의중학교, 고등학교는 공항고등학교와 명덕여고, 덕원예고, 덕원여고, 화곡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학원가는 신방화역 인근에 학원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식물원과 LG아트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곡나루역 근처에 상가가 활성화되어 있어 가족들이 외식과 나들이에 적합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식물원의 도보로 가장 가까운 단지인 엠벨리 마곡 7단지는 퇴근 후 가족과 함께 식물원을 산책하는 주민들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공세권, 스세권, 편세권, 역세권이 모두 해당하는 대단지라 볼 수 있습니다. 마곡지구는 근무 인원 약 18만 명이 상주 예정이며 2021년 기준 상암 DMC의 약 6배, 판교 테크노밸리의 약 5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공서는 강서세무서가 바로 위에 있습니다. 강서구청과 강서보건소는 2025년 이전 예정이고 서울 강서구는 2026년 마곡지구 통합신청사를 엽니다. 은행은 농협은행, 우리은행, 국민은행 다수가 있습니다. 종합병원인 이대서울병원이 있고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는 글로벌 연구개발 거점이 되고 첨단 기술과 연계한 문화예술 메디컬 복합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3조 5천억 투자되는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 사업은 2021년 7월 착공해서 2024년 하반기 준공 예정입니다. 오늘 강서구 마곡지구의 대장 아파트 엠벨리 마곡 7단지를 둘러본 간략한 소감을 이야기해보자면 폭락이 온 것은 맞나? 라는 것입니다. 큰 하락의 느낌은 크지 않았습니다. 시장을 아직 지켜보자는 관망세의 느낌이 컸습니다. 확실한 사실은 마곡지구의 대장 아파트는 엠벨리 7단지가 맞다입니다. 지금까지 마곡엠벨리 7단지에 대한 간략한 임장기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매우 또 매우 감사드립니다.